네, 어, 일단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어, 침입자 영화가 어, 이렇게 무대 인사, 아, 무대 인사란다, 이렇게 어, 기자분들을 모시고 인사를 하기까지 정말 많이 기다리고 떨리고 긴장하고 했지만 어, 이렇게 어, 마이크를 잡고 얘기하고 있는 이 순간이 너무나도 행복하고 좋습니다. 어, 일단 저희 침입자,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음, 멀지 않은 소재인 것 같아요. 집이고 가족이고 어, 그렇게 나에게 당연하게 있고 내가 어, 가장 편하게 휴식을 취하고 나를 보여줄 수 있는 그곳에 낯선 무언가가 왔을 때 변해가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셔, 하실 수 있는 네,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잘 하고 싶었지만 네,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건강하시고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유월 사일 저희 침입자 개봉합니다. 많은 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영화를 필두로 앞으로도, 어, 많은 영화들이 더 건강하게 여러분과 많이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예, 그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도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